미국 버거.
음료는 옆에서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싸이버거 세트.
예. 안녕하세요. 맛상무. 안녕하십니까, 맛상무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치킨 버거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왔어요. 새로 나온 제품하고 비교할 만한 제품하고 두 가지 가지고 나왔는데 바로 요겁니다. 딱 봐도 약간 좀 레트로하기도 하고요. 빨갛고 파랗고 미국 국기같이 이렇게 생겼죠. 이게 KFC에서 나온 버거인데요. 설명이 이천십구 년도에 자, 미국을 뒤흔든 어, 품절 대란의 주인공이라는 바로 그 버거입니다. 아니, 햄버거의 나라 미국에서 어떤 특이한 버거가 나왔길래 미국을 뒤흔든 품절 대란이라고, 솔직히 좀 이해는 안 가지만 바로 KFC 어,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버거하고 비교해서 싸이버거 두 가지 먹어보겠습니다. 자, KFC 치킨 버거가 무게는 이백이십오 그램, 그리고 열량은 육백십팔 킬로칼로리. 자, 싸이버거는요 크기는 더 커 보이지만 무게가 이백 그램에 오백육 킬로칼로리 이 정도입니다. 좀 더 더 묵직하고요. 가격은 단품 사천구백 원, 세트 육천팔백 원. 이거는 아시죠? 삼천사백 원, 세트는 오천육백 원인데요. 어, 비싸다고는 할 수 없지만 치킨 버거치고는 약간 좀 가격이 나간다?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느낌. 요 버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. 작년에 그렇게 난리가 났으면 어떤 막 내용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찾아보니까 별로 <laughs> 내용이 없어요. 별로 리뷰도 없고 미국에서 난리가 났는데 <laughs> 거짓말은 아니겠지만 아, 자료가 없더라. 그래서 그 햄버거 리뷰의 신 바로 데임드롭스 형님 영상을 좀 보니까 이 버거인지 뭔지 몰라도 KFC 버거하고요, 그 파파이스의 그 치킨 샌드위치하고 같이 비교를 해 놓은 걸 봤는데 파파이스 치킨 샌드위치가 패티도 더 크고 빵도 더 좋은 것 같아.
But this is K F C's version right here. So we got the Popeyes right here, uh, and then we got the K F C bite right here.
이건 뭐 그냥 살짝 평범했습니다. 약간 의구심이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. 바로 열어서 내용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번은 브리오시 번입니다. 아우, 달콤한 냄새가 나네요. 싸이버거도 바로 열어서, 아하, 두툼하다. KFC 버거 이렇게 브리오시 번이 주글주글해졌고요. 냄새는 뭐 연유 냄새 같은 게 나요. 달콤한 냄새 그리고 고소한 냄새가 납니다. 자, 여기 바로 이 소스가 아메리칸 시크릿 버거 소스라는데, 아, 미국의 비밀 소스. 아, 연유 넣은 저긴데 마요네즈인데. 자, 이렇게 고기, 와, KFC 치킨. 어, 부드러워요. 큰 거. 그리고 피클. 다른 채소는 없습니다. 여기도 소스가 좀 발라져 있는 것 같고요. 어, 빵 전체에서 아주 달콤한 냄새가 나고, 아, 꾸덕하면서 부드러울 것 같은 느낌. 자, 요런 느낌이 좋아. 자, 그리고 자, 우리 싸이버거. 어우, 두께 보시죠. 두께 참깨번에, 아, 채소, 그리고 피클, 양파, 어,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거 상콤하면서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사시미를 받으러. 아이. 자, 오우, 자, KFC 먼저 먹을게요. 와, 상당히 쫀쫀한 느낌입니다. 자, 번이 쫄깃쫄깃하고, 오, 여기 들어있는 닭고기도 상당히 두툼해요. 튀김옷은 그렇게 많지도 않고 바삭한 느낌은 좀 덜하지만 좀 딱딱한 느낌은 없겠다. 전체적으로 쫄깃하겠다는 느낌. 와, 보통 버거에서 그 번의 느낌이 많이 사는 버거가 별로 없거든요. 브리오시 번이라고 해도 그냥 고소하고 달콤하고 쫀득한 느낌만 있는데 요거는 번의 향이 상당합니다. 번의 향인지 소스의 향인지 번 같아요. 연유 냄새, 분유 냄새 같은 게 나고요. 달콤한 냄새가 납니다. 약간 좀 과자 같은 느낌도 나고. 음. 와, 확실히 KFC가 닭을 잘 만지네요. 닭고기가 두꺼워도 부드럽고 그 압력솥에 튀기나 그런 방식인가 몰라도 아, 부드러워요. 꼭 수비드한 닭처럼 부드럽고요. 퍽퍽한 느낌도 없고 닭고기의 염지는 많이 안 돼 있습니다. 짜지는 않은데 조미료 맛은 많이 느껴져요. 자, 버거의 매력이 따로따로 노는 재료들을 이렇게 하나로 합쳐가지고 여러 가지 맛과 여러 가지 식감을 느낄 수 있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그냥 한 덩어리가 된 것처럼 어, 패티도 부드럽고 그리고 번도 부드럽고 소스도 잘 어울리게 한 덩어리가 된 느낌이라서 너무 그냥 잘 어울려요. 서로 간에. 저는 취향이 맞는데. 맛상무. 자, 그러면 이제 싸이버거. 자, 자, 패티의 닭고기는 좀 얇은 편이고 튀김옷이 좀 바삭하게 많은 편이에요. 자, 싸이버거는 언제 먹어도 건강한 맛, 깔끔한 맛, 예, 맛있어요. 패티는 좀 더 얇고 바삭한 느낌이 있어가지고요. 바사삭한 튀김옷도 맛있고 맛있습니다. 거의 맛이 비슷한데 여긴 채소가 들어가가지고요. 좀 상큼한 맛도 나고 여기는 채소가 없어서 좀 꾸덕하고 진한 맛이 납니다. 어, 이렇게 번에 존재감이 강했던 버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모짜렐라 치즈 번을 넣은 버거킹 버거보다도 저한테는 더 느낌이 강하게 옵니다. 그리고 이 음, 미국 비밀 소스는 약간 그냥 달달한 마요네즈 같아요. 크게 색다른 건 없어요. 이런 거 먹을 때는 살짝 좀 눌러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빵하고 한 덩어리가 되게. 자, 육즙이랄까 수분 나오는 거 보시죠? 기름하고 수분. 네. 음. 자, 할아버지 버거 먹었으니까 이제 엄마 버거 먹으러 갑니다. 엄마, 엄마, 엄마. 아. 음.
KFC는 시키고 사 분 만에 받아가지고 왔고요. 맘스터치는 한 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패티를 바로 튀겨가지고 어, 따뜻하고 그냥 바삭하고 맛있죠. 그런데 성격 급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는데 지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맛있네. 엄마, 친엄마 맞네. <laughs> 맛있어요. 어. 음. 자, 두 버거 다 닭 다리살, 쌀쌀을 가지고 만들었지만 약간 다릅니다. KFC 버거는 두껍고 부드럽고 살도 아, 육즙이 나올 정도로 촉촉했어요. 그리고 싸이버거는 약간 얇지만 튀김옷을 바삭하게 튀겨가지고 그렇게 고소한 맛으로 먹을 수 있도록. 자, 미국 버거 이름을 달고 나왔지만 제가 미국에서 버거는 안 먹어봤지만 미국 버거를 먹으면 좀 간이 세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간이 좀 약합니다. 상당히 그 웰빙버거 같은 느낌이고요. 브리오시버는 달콤하면서 연유 같은 게 많이 느껴지는데 이 향이 조금 강해서 호불호는 확실히 갈리겠다. 하지만 저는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. 양상추 같은 채소가 안 들어가니까 오히려 맛이 더, 좀 더 진해지는 것 같아서 제 취향에는 딱 맞았어요. 자, 싸이버거는 가격도 싸고 여러 가지 맛도 느껴지고 그리고 채소도 많아서 상큼한 버거고, 아, 한국 사람들도 좋아하지만 외국 사람들이 먹어보면은 진짜 원더풀할 그런 맛입니다. 둘 다 맛있는 버거지만은 제 취향에는, 그리고 특이한 걸 좋아하는 저는 이 미국 버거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버거가 괜찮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가격은 약 한 이천 원 가까이 비쌉니다. 예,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맛상무.